네, 뭔가 종이가 많네요, 저.
자, 아유, 이거 그냥 올려놔. 나중에 우리 저거 할 때, 백지 테스트 할 때 쓸 거니까 그냥 올려놓으세요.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인데, 얘, 얘들아, 얘 봐. 얘는 뭐야?
삼분의 일 x 세제곱.
아니, 얘가 정체가 뭐냐고.
뭐 부정적.
부정적분이야. 자, 영부터 일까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디엑스야. 얘는 뭐야?
정적분.
정적분이야. 뭐가 다르지?
범위.
범위가
범위도 다르고 이 친구는 정체가 뭐야? 그래서 얘 나온 결과가 식이야, 식.
식. 식.
자, 얘는 뭐야?
각.
넓이.
숫자.
얘는 숫자야, 얘는 함수야.
상수.
그렇다면 부정적분은 함수고, 자, 정적분은 숫자야. 맞아? 그럼 얘는 뭐야? 이런 꼴은 뭘까? 얘는?
저 부정적분.
존재하지 않는다.
자, 일단 아래 끝, 윗끝이 있으니까 정적분이기는 해. 근데 액, 결과치가 x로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정적분이면서 함수인 거야. 그래서 뭐라고 부르냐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불러. 이런. 자, 정적분과 함수꼴이 크로스, 합체되어 있는 꼴인 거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야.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꼴이 나오잖아? 그러면 아, 이 친구를 딱 봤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두 가지야. 하나는, 자, 요렇게 된 아이가 보통은 뭐랑 같이 맞물려서 들어오냐면 음, 미분해라 라는 식으로 자, 같이 잘 나와요. Y equal 이렇게 돼 있어. 이 친구를 미분하래. 미분하면 뭐가 될까?
저를 미분하라고요?
예, 얘를 미분하래요.
저 전체를.
전체요.
t제곱 플러스
양변을 미분하래요.
마이너스
아 tx 플러스 이분의 x.
뭐라고요?
근데 뭐로 미분하는 거예요?
x로 미분해야지.
이
다른 얘기가 없으면 다 x로 미분하래.
이엑스 더하기 이 아니에요?
x제곱
dy dx는 뭐가 될까?
이엑스 더하기 이 아니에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잘했어.
잘했어. 누, 누가요?
윤희가.
아, 저요?
윤희하고 예권이가 다, 다 맞은 거잖아. 얘잖아, 친구야. 어떤 아이를 적분한 다음에 미분해. 그럼 뭐였지?
아니.
원래 그 아이잖아.
음.
근데 얘는 안에 있는 애는 t로 되어 있는데 정적분은 x가 되었고 그걸 다시 x로 미분이잖아.
음.
그럼 생각해봐. ddx는 얘를 이대로 두시고요. 얘를 x에 대해서 적분하는데 t제곱 더하기 이티라는 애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티라고 하시고 그럼 얘를 영부터 x라고 표현할 수 있어서 결국에는 뭐가 되는 거야? 이 친구의 x에 대한 부정적분 large 에프엑스가 나온단 말이지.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였어? 에프엑스가 되겠지, 그지? 따라서 이 안에 있는 애를 우리가 에프티라고 놓고, 자, 에프티 디티를 large 에프티라고 놨을 때 large f prime t는 그냥 에프티잖아. 결국은 뭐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여기 있는 t 자리에 x를 넣어서 얘가 이제 x제곱 더하기 이엑스다 라고 놓으면 되는 거야. 그지? 음. 좋아요. 이게 지금 정리되어 있는 게 어디냐면 자, 이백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오케이. 돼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연속함수일 때
쌤, 그럼 저거 저 안에 들어있는 게 지수함수나 이럴 때는 영을 넣어도 없어지지 않잖아요. 에프 영이 영이 아니잖아요. 저 큰 에프 영이. 그건 어떻게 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세요.
이거는 왜 상수?
상수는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차피 없어지잖아.
응.
이엑스 하더라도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영제곱은 t잖아.
알겠습니다.
이거 x로 미분하면 이건 어차피 사라져서 얘만 나오지.
어.
오케이? 자, 뭐만 어떻게 되면 되냐면 integral 안쪽에 있는 애가 연속함수이기만 하면 돼요. 되지? 음. 별거 없다.
저희 그럼 미분해야만 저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냥 저대로 놔두면 얘는 그냥 뭐가 되겠어? 얘를 이대로 두면 삼분의 일 t 세제곱 더하기 t제곱에 영부터 x까지니까 삼분의 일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이 되겠지. y 자체가. 근데 양변을 미분했을 때가 이걸 다시 미분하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니까 이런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굳이 밑에 걸로 해야 해요?
응?
위에 걸로 해도 될 거 아니에요?
위에 걸로 해도 되는데 이걸 굳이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할 필요가 있겠어? 어차피 미분하면 얘는 그지? 음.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있어. 이 안에 있는 애들이 다 t에 대한 i면 이거 미분하라 그러면 그냥 x를 t 자리에 뿅 써주면 끝이거든? 근데 세상 사는 게 그렇게 쉽지만 않지, 그지? 음. 어떤 꼴이 있을 수 있냐면 integral에 영부터 x까지인데 이 안에 x ft dt 라고 이렇게 써 있을 수 있어. 그러면 얘를 미분하잖아? 그럼 이걸 미분하면 dx, dy dx가 이거 미분해서 어? x fx인가? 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될 것 같아요.
왠지 안 될 것 같지?
네.
세상살이 쉽지 않다 그랬잖아, 그지? 왜 안 될까?
그 고백미분?
이유가 뭘까? 어떻게 알았어?
처음 듣죠.
이 친구, 야 너는 외고 떨어져도 그냥 가서 이과 하면 되겠다.
왜 딸?
좀 든신. 어?
뭐래?
너 왜 태환이 같아?
아니, 아니, 아니야.
어, 뭐 마음에 안 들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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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그.
알았어. 자, 우리 친구가 아주 센스 있게 얘기한 것처럼 얘를 그렇게 바로 가면 안 돼. 그 이유가 뭐냐면, 아, 이 x는 안쪽에 대한 적분 구간 내에서, 즉 적분하는 기호 내에서는 뭐처럼 취급할 수 있어?
아무튼
상수 취급이니까 앞에 얘를 x의 영부터 x까지 ft dt라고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미분을 하면 얘도 x에 대한 함수고 얘도 x에 대한 함수란 말이야. 함수 두 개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곱미분으로 미분하셔야 돼요. 아니면 틀려요. 오케이? 자, 이런 건 오히려 헷갈릴 수 있는데 이런 꼴도 있다. 영부터 x에 x 마이너스 t의 ft dt. 이거는 앞으로 이거 관련된 문제에서 꼭 한 번씩 이상, 한 번 이상씩 나오는 표현이야. 그럼 얘를 방금 전에 저거 배웠던 것만 기억하면 어? t 대신에 x 넣으면 빵이네요? 이러면 더더군다나 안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이 친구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아니, 저 뺀 다음에 마이너스 t
x에 영부터 x까지 ft dt하고 두 개를 나눠야 돼요. 영부터 x까지 t ft dt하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되죠? 자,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야? y prime은 미분하고 곱하고 영부터 x에 ft dt겠고 곱하고 미분하면 x fx인데 어? 이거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x fx라서 이 친구는 사라져. 아우 싫어, 그지? 그래서 이 꼴은 거의 공식처럼 미분하잖아? 그러면 정적분한 요 꼴만 남아요. y prime.
그쵸.
되지? 응, 얘기해. 자, 됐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음, 자, 여기에 영부터 x라는 이렇게 아름다운 꼴만 있는 게 아니라 자, 적분 구간 자체도 함수로 표현되어 줄 수 있어.
예?
우리 예본이 졸립다. 적분 구간이 함수로 표현되어져서 에이치엑스부터 지엑스까지 에프티, 디티라고 주어져 있는 애를 미분하래. 이걸 어떻게 할지는 한번 어, 원래 거 원래 모양대로 다시 돌아가 생각해 볼게요. 얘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티라고 하면 그 아이를 에이치엑스에서 지엑스까지 정적분이니까 어떻게 쓸 수 있겠어? large F의 gx 마이너스 large F의 에이치엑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지? 여기까지는 간 거야. 왜? 딴 때랑 좀 달라서. 그리고서 이제 미분해 볼게요. 미분하면, 자, 얘를 미분하면 large F prime의 gx 이것만 남나?
G
그렇지. G prime x가 남아야겠고, 또 이 친구 미분하면 large F prime의 에이치엑스에 h prime x가 붙어야 한단 말이지, 그지? 아, 그럼 large F prime이란 건 우리가 뭐라고 생각할 거야? F 지엑스의 G prime x 마이너스 에프에이치엑스의 H prime x다 라고 해서, 이거는 여기는 머릿속에서 하고 여기서 여기로 바로 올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한다고? 얘가 함수식으로 되어지잖아? 그럼 얘를 뿅 넣은 것뿐 아니라 G prime X 얘를 넣어서 H prime X를 곱해야 한다는 거.
얘 백지시험 보나요?
<laughs> 좋은 아이디어 고맙다. 시험 보고 나서 볼게요. 전체 내신 시험 보고 나서 놀았다가 한 방에. 네. <laughs>
뭘
친구는 내일 못 가? 이번 목요일날?
미안하다.
좋아요. 자, 아... 야, 근데 목요일날 예본이는 뭐하니?
무슨 목요일이에요?
애들 노는 목요일에. 너는 시험이 아니잖아.
시험 공부.
전준이가 시험 공부?
학원의 공부.
왜 예본이는 그럼 다다음 주엔 어떻게 해요?
나 다음 주에 시험 끝나니까 바로 와야지 뭐.
예본이 안 더.
네? 저 금요일에 끝나요.
아, 좀.
엄마 너무 억울하다.
예본이는 그냥 개별 보충해줄게.
응.
음.
놀고 싶대요.
남들은 공통수업 할 때 미적 마무리를 하겠구나.
이제 공통수학 다니는구나.
<laughs> 십이월 일일부터 공통수업 하죠. 아이, 됐다. 자, 여기까지 정리했으면 이제 문제를 풀으러 가보기 전에, 자, 그러면 아래 끝 윗끝에 함수식으로 표현되어져 있으면 그럼 조금 더 간단한 함수식인데 x부터 x 플러스 이까지 에프티 디티 이 방식도 있을 수 있잖아, 그지? 그럼 이 친구는 미분하면 뭐겠어?
F X 플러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미분해봤자 일이니까 안 써도 되겠고 마이너스 에프엑스 뭐 이렇게 되겠다. 되지? 이거보다 더 간단한 꼴이니까 할 수 있죠. 옳지. 자, 가보자. 짜란. 보기 이 번에 이 번만 볼게요. 몇 페이지? 이백구십칠 페이지. 자, y는 integral에 x부터 x제곱까지 엘엔티의 디티래. 자, 이거 미분해 봅시다. 어떻게 한다고?
공기가
테이프 이백구십칠 페이지 보기 이에 이.
L
보기, 어? 맞는데? 어. x제곱을 t에 넣어요. 엘엔에 x제곱 넣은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한다고?
디엑스.
옳지. 이엑스를 곱하시고요. 또 마이너스 엘엔엑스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 있는 제곱은 어떻게 할 수 있지?
밖으로 빼요.
바깥으로 뺄 수 있어요. 따라서 사 엑스의 엘엔엑스 마이너스 엘엔엑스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지?
L
좋아요. 좋아요. 짠. x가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뭐 여기 절대값 붙일 생각 안 해도 되겠다, 그지? 음. 넘어가자. 십육 다시 칠 번 이제 기본 문제 가봅시다. 응? 왜, 왜?
어, 난이도가 계속 상승하는 거 아니에요?
응. 아이, 이 정도 가지고 무슨. 해봐. 보기만 무섭게 생겼을 뿐이야. 하나도 안 무서워.
어,
봐봐. 이게 보기에 무섭게 생겼잖아. 하나도 안 무섭다니까. 자, 친구. 뭐를? 저 친구를 우리 어떻게 놓을 거냐면 한 부정적분, 얘의 한 부정적분, 즉 코사인 t의 일 플러스 사인, 아이고, 사인 t dt라는 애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하자고요. 오케이? 이걸 부정적분이니까 large ft 플러스 c라고 해주면, 자, 얘를 미분했어. 이거 미분하면 뭐지? 에프티라는 애가 미분하면 코사인 t에 일 플러스 사인 t라고 쓸 수 있을 거 아니니?
네.
양변에 미분하면 large f prime t가 에프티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테니까. 맞아? 자, 요것도 있고 또 하나는 요렇게 놓은 상태에서 영부터 x까지 코사인 t에 일 플러스 사인 t dt, 얘는 large 에프티에 영부터 x까지니까 large 에프엑스 large 에프 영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지, 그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자, 요 전체가 요 전체가 얘잖아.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 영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이 친구가 바로 뭐지? 뭐에 대한 정의지?
F 영.
그,
F prime.
옳지. large f prime 영에 대한 정의랑 똑같지, 그지? 음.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 미분하면 뭐라고? 이 친구를 양변에 미분했다고 생각해도 되고 얘를 미분했다고 생각해도 되면 이 large f prime 영은 바로 뭐야? 코사인 영에 일 플러스 사인 영, 이거랑 똑같으니까 일 되겠네.
일,
괜찮아? 어렵나?
네.
어디가? 하나도 안 어렵다. 이 정도는 어려운 거 아니지. 그냥 형태를 어떻게 놓느냐에 대한 문제인 거잖아.
곱의 미분은 따로 하는데 나누는 건
나눠? 어디다 놔?
나눠진 분수
아, 얘는 그냥 이거 자체가 함수인 거야. 이거 자체가 small 에프엑스인 거야. 그지? 괜찮아?
저기 창문 좀 열어봐요.
어, 더워? 왜?
이상한 냄새 났어.
아직도 나?
이건
여기서 나는 거 아니야? 배기관? 소리가 좀 나네.
난방이 돌아가면서 깜빡이 냄새가 나.
나, 난다.
네, 근데 선생님 왜 요즘 마스, 마이크 안 쓰세요?
아, 냄새.
그러네.
마이크를 충전하고 막 하려고 했더니 힘들어.
핸드크림 냄새.
쌤 약간 굉장히 심한 핸드크림 냄새가 나요.
그, 음,
뿌셔뿌셔 냄새. 음.
근데 안 냄새 안 나요?
아까 아까 들어온 직후에.
났는데.
음.
지금은 좀 괜찮아졌네. 알았어요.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 x가 일로 가요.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야. 일부터 x제곱, 오, x제곱 나왔어. 이 티 마이너스 일이야.
아,
t 플러스 삼이야.
안 돼.
자, 이것도 마찬가지다.
아, X 플러스
밑에다가 x 더하기 일을 곱.
음. 자, 뭐를? integral에 이 티 마이너스 일에 t 플러스 삼 dt 라는 애를 large ft 플러스 c라고 놓을 거야. 그럼 얘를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에 large f x제곱 마이너스 large 에프 일이라고 요렇게 쓸 수 있겠지.
X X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티라고 한 거였으니까 거기에 아래 끝 넣고 빼기 위, 아니 윗끝 넣고 빼기 아래 끝 넣고 끝.
오.
뭐가 문제야?
문제 없습니다.
왜 이상한 눈으로 보러 보고 있는 거야?
누가요?
은수가요.
저 완전
완전 똑바로 보고 있는 거인가? 알았어. 자, 이 친구야. 얘를 어떻게 하고 싶은 느낌이야?
X 더하기 일 밑에 곱해.
그렇지. x 더하기 일을 얘 요렇게 곱하셔야지, 그치? 왜지? 얘에서 얘 뺀 게 밑에 있어야 되잖아.
아니요.
자, 밑에 있는 순간 이 친구는 뭐가 될까?
F prime
라지 F
옳지. large f prime 일이 되겠고 얘는 오, 조리개 깨지는 소리.
이. 아!
조리개 깨지는 소리. 자, large f prime 일이란 건 바로 뭐라고?
F
그냥 small 에프 일이니까 어디다 넣으면 돼?
저기다.
여기다가 일 넣으면 되지, 그치? 아하, 쉽네. 답은 팔, 이야.
이야.
이렇게 쉬울 수가.
와.
음.
여섯 가지.
자,
스트레스.
어, 십칠 다시 팔 번 할게요. 팔 번.
저거 다 하는 거예요, 이거?
십육 다시 십육 다시 팔 번.
쌤, 세 문제라고 했으니까 십육 다시 팔 번까지 하면 끝납니다.
우리 한 문제도 안 했는데? 한 문제 했는데 한 문제?
보기 했잖아요. 보기 했잖아요.
아이, 뭐라는 거야.
팔, 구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
자, 하는 김에 십육 번은 끝내면 되지 않겠니?
예?
아우.
그럼 목요일에 두 문제만 하는 거예요?
두,
아,
아이고.
이 시험 진짜 봐요?
자, 십육 다시 팔 봐야겠네.
어, 어.
자, 이렇게 할게요. 정석에 있는 문제로만 낼게. 괜찮지?
아니요.
정석에 있는 기본하고 유제, 연습 문제도 안 낼게.
이게 설마 연습 문제
언제 봐요?
언제 보냐고요? 마지막 날에 봐야지.
쌤, 전범이 아니죠.
마지막 날 판결 같은 거.
점수 결과를 모르는 거잖아요.
네?
점수 결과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같은 반이에요.
점수가 같은 반이야. 어차피 선생, 선생님 반이야.
튈까?
어딜 켜지?
쌤 그, 쌤 그걸로 무슨 결정되는 거 아무것도 없죠?
없어.
아니.
그럼 왜 봐요?
점수 안 알려주죠.
엄마한테?
엄마한테 다, 엄마한테 안 알려주시면 안 돼요. 진짜 열심히 공부할게요.
아니, 그냥 엄마한테 알려주고 안 보면 안 돼요?
응?
아, 그럼 안, 알,
뭘, 뭘 알려줘? <laughs> 뭘 알려줘?
안
아, 안 보면 안 돼요. 근데, 아니.
그래서 핸드크림 냄새 안 사라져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센 핸드크림을 네 핸드에 발라봐. 그럼 발라야 없어질지 몰라.
이제이.
아, 나 해당크림 있다.
저분 제이 문제.
여기가
아, 좋은 냄새 나네.
쌤 얘 머리 아프다.
냄새가 너무 세요.
네, 아까 그 오일 냄새.
저기 저 친구의 멀쩡한 핸드크림으로 좀 덮어봐. 조금 달라 그래서
이제이.
줄까?
코 밑에다가 이렇게 살짝 발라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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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정신력을 이겨보자. Limit h가 영으로 간대요. h는 일에 일부터 일 플러스 이에이치까지의 x ln x 더하기 x 이의 x의 dx야. 자, 이거 에이, 방금 전에 했던 거에서 다를 게 하나도 없지?
네.
그냥 요거 굳이 놓을 필요도 없이 이렇게 한번 써볼까? Large 에프 일 플러스 이에이치 마이너스 large 에프 일이라고 이렇게 그냥 쓸 수 있잖아.
이에프 프라임.
이를 곱해요.
그렇지. 이가 있어야 되니까 이로 이어서 large f prime 일 곱하기 이인데 얘가 바로 얘지, 그지? 오늘 일 대입하면 사라지고 이야? 따라서 이, 이가 되겠네, 그치?
어, 쉽다. 아, 저 마스터했어요, 마스터.
뭐가 쉽다, 그지? 아유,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끝. 마스터했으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이 쉽다.
네, 나올게요.
아이 쉽다. 이 번. Limit h가 영으로 가요. h는 일에 삼 마이너스 h, 삼 플러스 h야.
어,
사엑스 마이너스 이에 x제곱 더하기 일의 dx야. 자, 얘도 하나도 안 어렵다. 어떻게 한다고?
삼을 빼고 더해요.
옳지.
이에프 프라임.
Large f 삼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f 삼 마이너스 h야. 이거 너무 시끄러운데? 이거지. 자, 얘에서 얘 뺐어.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
뭐 곱하면 돼? 이를 곱하고 이를 곱합시다. 이 친구가 누구라고요?
음.
F F prime
Large f prime 삼이니까 그냥 에프 삼이라고 써볼까?
음.
얘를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놓은 거잖아.
일,
따라서 삼 넣었더니 일이야?
음.
십이겠고 삼, 사, 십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십이어서 옳지. 답은 이가 되겠다.
이를 왜 곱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얘에서 얘 뺀 게 밑에 있어야 되잖아. 원래 건 이밖에 없, h밖에 없었잖아.
얘에서 얘를 뺀 게 밑에 있어야 평균 변화율은 있지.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 계속계수잖아.
근데 왜 에프 삼이 이렇게 저, 저렇게 적혀있는 거야?
뭐라고요?
H를 영으로
네.
Large F prime 삼이잖아. 요 삼, 삼.
몰랐어. 왜 삼이 들어간지 몰랐어. 두 번째
삼 플러스 h와 삼 마이너스 h야. 이건 뭐냐면 large f라는 게 있는데 여기가 x equal 삼이야. 이게 large f x야. 삼 플러스 h, 삼 마이너스 h, 얘가 삼으로 하나씩 가까워지는 시기의 평균 변화율이잖아.
음.
이해했어? 다 됐나 그러면?
네, 마무리?
자, 그러면 자, 여기 유제 있잖아.
지금부터요?
지금 유제 세 개, 위에 네 개, 십육 다시 구에 네 개, 십육 다시 십에 세 개 있거든?
일곱 개.
일곱 개 풀고 쉬어.
뭐 뭐예요?
네.
이거 유제 유제 풀러.
유제.
어 이게 어
왜 일곱 개예요?
이백구십팔 페이지, 이백구십구 페이지에 소문한 것까지 해서 일곱 개 풀어야 쉰다.
아니 그 소문항 쳐서.
압축.
그럼 이 교시엔 뭐예요?
어,